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8월 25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좀 음질이 안 좋았어요. 그거 좀 사과 말씀드리고, 오늘 증시 좀 상승을 많이 했는데, 찜찜하네요. 어제 말씀드렸듯이, 돈이 들어오는 그게 보이질 않아요. 잠깐 요것만 볼게요. 오늘 그 거래대금이, 그 코스피 거래대금이 대략 12조, 코스닥이 10조 정도 나왔거든요. 평상시 거래대금보다 못 나온 거예요. 그죠? 근데 주가는 상승을 했다. 글쎄요. 거래대금이라든지, 그렇다고 외국인들이 들어온 것도 아니고, 그죠? 코스닥에서 외국인들이 좀 들어와가지고 코스닥이 좀 상승을 했는데, 대략 한 2,800억 정도 들어왔네요, 코스닥은. 근데 코스피가 안 들어왔어요. 그죠? 사지도 팔지도 않고, 선물에서 조금 들어오는 듯 하더니, 선물에서도 조금, 그죠? 볼 거 없습니다. 좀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우리 증시에서는, 요거 좀 보면 딱 걸린 게 애매하죠. 하늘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느낌이고, 그죠? 지금 요 느낌이 좀 뻗어 나갔어야 되는데, 그죠? 저 주도는, 어제 말씀드린 대로 나스닥은 배팅이 들어갔습니다. 배팅이 들어갔고, 나스닥은 뭐 롱이에요. 레버리지예요. 나스닥은 그냥 레버리지고, 뭐 전고 뚫었으면 그냥 따라가야죠. 다우가 뚫었으니까 뭐 다 따라가겠죠. 오늘 저녁 증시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빅스가 많이 떨어졌으니까 그렇게 크게 조정 안 받을 것 같고. 근데 우리가 문제예요. 우리가. 생각보다 상승폭이 적었고, 특히 아시아 증시가 상승폭이 거진 안 나왔어요. 일본이 0.4% 뭐 이렇게 나왔는데, 호주도 그렇고, 희한하게 중국만 또 데려 올라갔어요. 야, 저거 희한하게 지금 중국이 웃기게 지금 증시가 형성이 되고 있어요. 차트가 웃기게 지금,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우리 증시도 지금 볼 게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까딱까딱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어디 레버리지나 곱버스 어디다 투자를 한다? 딱 하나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상방이든 하방이든, 그죠? 전고 뚫고 나가면 그때 투자하는 거고, 그죠? 하방 라인이 이거 뚫고 내려오면 그냥 곱버스 타는 거고, 여기 3050포인트 이거 뚫고 내려가면 그냥 풀베팅 들어가는 거고요. 그죠? 위에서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3300포인트 뚫고 나갈 정도의 힘이다 라고 한다 그러면 뭐 레버리지도 풀베팅 들어갈 만 합니다. 일단은 뭐 파월의 그 뉴스 그 말 한마디에, 그죠? 파월이 비둘기가 되면서 뉴스가 나와가지고 그거 가지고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뭐 나스닥은, 코스닥은 한 2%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더 답답해요. 지금 답답해요. 허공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느낌이고, 이게 좀 뭐라 그럴까요? 계속 뻗어 나갈 수 있을까요? 뭐 외국인들이 오늘 코스닥을 사들여 가지고 좀 좋죠. 근데 바이오니까 금리 인하에 어떠한 그 최대 수혜주니까. 근데 연속적으로 이게 돈이 들어오는지 그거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고점 뚫는 거 일단은 확인을 해야 돼요. 일본이 0.4%, 43%, 그죠? 호주는 윗꼬리 확 달고 밀려 내려왔죠. 그죠? 이런 것 때문에요. 그동안에 많이 상승했으니까 얘네들은 조정을 받는다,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 뭐 이런 걸 수도 있겠죠. 그죠? 이해가 돼요. 근데 이게 연속적으로 이번 주에 어떠한 돈의 흐름이 나오는지 그걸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베트남도 그렇고, 유럽은 장이 지금 시작을 했는데 좀 빠지고, 유럽은 조정을 받는 것 같고, 그죠? 근데 나스닥이라는 게 괜찮아요. 그리고 우리 장에서 지금 삼성전자가 힘을 못 썼어요, 오늘. 어제 좀 삼성전자가 조금 애매하다. 뉴스들이 나오는 게 뭐 좋은 뉴스인지 나쁜 뉴스인지 모르겠는데, 뉴스들이 나오는 거 가지고 이제 돈의 흐름을 판단을 한다 그러면, 오늘 삼성전자가 조금 힘을 써줘야 되나, 힘을 쓰나 그렇게 고민을 했었는데 외국인들이 안 들어왔죠. 그리고 삼성전자 매기도 없었고, 하이닉스도 똑같아요. 하이닉스도 적어도 오늘 같은 장이면 적어도 한 7%, 8%짜리 양봉, 특히 개미들이 만약에 거래대금 늘면서 개미들이 붙었다 그러면 더 크게 상승했을 텐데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 아쉽다. 아쉽다. 그리고 환율은 조금 안정화됐어요. 그래가지고 미국이 금리를 내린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일본은 금리를 뭐 내릴 이유가 없죠. 뭐 더 이상 상승을 시킬래나? 하여튼 뭐 미국 금리가 내리고 미국하고 일본의 금리 격차가 축소가 되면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거, 우리가 과거에 작년 8월 달에 한번 얻어 터졌기 때문에 그거를 확인을 해야죠. 그래서 항상 확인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꾸준히 확인을 하는데 뭐 별반 증상이 안 나타나요. 그죠? N 호주 달러 요거 가지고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작년 8월 5일 날 상승했던 거, 그죠? 크게 갑자기 요거는 이제 관세, 트럼프 관세 있을 때 이런 증상이 일어나요. 그러면 그때 가지고 곱버스 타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증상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 그죠? 돈의 흐름이라는 게 딱히 어떤 수학 공식, 더하기 빼기 이런 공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죠? 많은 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 주식 하다 보면 심리적으로 작용하는 게 더 크게 작용할 때가 있거든요. 버블이라는 게 그래서 일어나고 포모라는 게 그래서 일어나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뉴스가 있어요. 뉴스가 있는데 뭐 파월의 금리 인하, 이것도 연속적으로 계속해가지고 주가를 상승, 미국 주가를 상승을 시킬지 봐야 되는 거고, 노란 봉투법, 그죠? 이게 뭐 이거 아니죠. 이거는 지워버리고 다 지워버리고, 노란 봉투법. 그리고 오늘 상법 개정안이 통과가 됐다라는 거, 그죠? 이게 또 어떻게 작용을 할지.
오늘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힘없이 상승을 해가지고 모르겠어요. 이게 계속 연속적으로 힘을 받을지 그것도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이 26일 날 1시로 예정돼 있다라는 거. 이거 끝나고 나서 뭐 오늘 자고 나면 되겠죠? 자고 내일 이제 어떠한 결과물이 나올 텐데 그게 또 이제 우리 증시를 상승을 시킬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어요. 좀 외국인들도 들어오고 외국인들이 현물 한 5,000개 때려주고 선물도 한 5,000개씩 때려주고, 그러면서 주가가 좀 상승하는 모양새, 거래대금도 확 늘어서 한 20조 가까이 늘어나면서 그러면서 폭풍 같은 어떠한 화랑 증시가 됐으면 좋겠는데 반응이 없어요. 제가 저번 주말에 그래서 조금 찜찜해가지고 좀 지켜보자. 차트에도 또 그게 돈의 흐름이 그렇게 나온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저번 주말 방송에서 그 말씀을 드린 거예요. 고점 뚫으면 새로운 세상인데 우리도 이 위에서 놀아야 되죠. 그죠? 잘못해가지고 빠진다, 이 밑으로 빠진다 라고 한다 그러면 곱버스 타야죠. 그리고 3050 무너지고 내려간다 라고 한다 그러면 조정을 크게 받을 수 있어요. 2800, 뭐 2600, 그건 모르는 거죠. 어디까지 받을지. 근데 3050개면 크게 받는다. 그게 어디서 그게 태가 나냐면 장기 이평이에요. 이게 369 12, 369 10인데 괴리율이 상당하죠. 그죠? 이게 만약에 고점을 뚫고 3300포인트 뚫고 위에 올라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모양이 만들어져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게 강력한 지지선이 될 거예요. 고점이. 전 세계가 지금 차트들이 다 그런 모양새가 나오거든요. 조정을 받더라도 여기까지만 받고 횡보를 하든지 뭐 이제 모양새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는 고점을 뚫지 못했다라는 거. 그죠? 이거 뚫기가 너무 힘들다라는 거, 지금 상황에서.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만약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어디까지? 62평? 92평? 122? 최소한 62평까지는 가겠죠. 62평 만약 뚫고 내려온다 그러면 뭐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지 않겠지만 그러면 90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2900이에요. 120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2800이고. 그죠? 순식간에 붕붕 올라갈 수 있다. 그죠? 지금이 그런 자리다. 좀 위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느낌이다. 가장 안정적인 게 이렇게 이평이 수렴할 때예요. 이렇게 수렴할 때. 장기, 단기 이평이 딱 이렇게 만나가지고, 크게 볼까요? 만나가지고 이렇게 수렴할 때. 그러면 이거 아주 단순합니다. 고점 깨면 그냥 풀베팅, 저점 깨면 풀베팅, 레버리지 풀베팅, 곱버스 풀베팅. 그죠? 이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과거에 우리 제가 이제 기억을 여기에 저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요럴 때, 그죠? 지금 요럴 때하고 좀 비슷해요. 많이 상승해가지고 지금 이평 계류율이 굉장히 크게 났을 때, 이게 굉장히 크게 난 겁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각도가 좀 더 심한가요? <laughs> 굉장히 크게 난 거예요. 그죠? 근데 고점을 뚫어버렸으니까, 자, 뭐, 이, 어디 고점이야? 그죠? 이 고점이죠, 이거.
여기 이 고점을 뚫어버렸으니까 이 밑에서 이 밑으로는 떨어지면 크게 떨어지니까 이 위에서만 계속 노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위에서 보시면 그죠? 얼추 맞죠? 놀다가 뻥 영향받아가지고 고점 뚫고 새로운 세상이죠. 풀베팅이에요. 이거. 레버리지 풀베팅. 이때 전 세계가 다 상승을 했으니까. 이때 이게 시작한 게 11월 11일. 아직도 기억나요? 11월 1일. 11월 1일. 갑자기 11월 1일 날 뉴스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점점점점점 막 올라가더니 그냥 다 뚫고 끝없이 올라가는 거예요. 2300, 이게 거의 1000포인트 올라간 거 아닙니까? 2300? 여기서 2400에서 3300까지 1000포인트 올라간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그죠? 그리고 이렇게 이평이 장기하고 단기 이평이 이렇게 수렴하면서 수렴할 때, 이럴 때 크게 터집니다. 상방이다 하방이든 라인 잡고 가는 거예요. 하방으로 터졌다 그러면 그냥 하방으로 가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조금 이평 계류율에 대한 수렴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고점을 못 두는 상태에서 수렴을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다. 그래서 주돈이 저번 주에 파월 연설 전에 방송했을 때 곱버스를 한번 준비해봐도 되지 않을까. 파월이 만약에 금요일 날 나스닥을 양봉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음봉을 만들었다 그러면 오늘부터 이제 곱버스 주구장창 떨어져야죠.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그거 이제 지켜보는 일만 남았을 텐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 그죠? 그렇다. 그리고 오늘 외국인들이 안 들어왔고 돈이 흐르지 않고 거래대금도 늘지 않고 아시아 증시도 밍숭맹숭했다 라고 한다 그러면 일단은 지켜보는 게 맞고, 주도는 지금 나스닥만 레버리지 비중이 꽤 실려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하고 코스피는 그냥 관망이에요. 관망. 대신에 관망을 하더라도 제가 이제 그 투자금에 아주 그냥 작은 부분으로 축소를 해가지고 작은 부분만 레버리지든지 곱버스든지, 지금 레버리지 살짝살짝 타놨거든요. 오늘 주가 상승하는 거 보고 그래도 모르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는 의미 없는 거, 그냥 감 잡으려고 조금 조금씩 사는 거. 그러니까 거진 투자 대기다. 나스닥만 비중을 계속 싣고 가고 있습니다. 나스닥만. 그렇게 지금 투자가 돼 있고요. 좀 아쉬워요. 이 고점 3300포인트를 왜 못 뚫지? 저거 한번 뚫어주지 라고 했는데 못 뚫고, 지금 또 이제 나오는 뉴스들이 별로 그렇게 반가운 뉴스들이 많이 안 나와요. 좀 이렇게 힘차게 으쌰으쌰하는 그런 뉴스들이 나와도 지금 주가가 글쎄요. 지금 상태에서는 횡보만 해도 다행이라고 생각을 할까요? 여기서 더 올라가야지 될까요? 그죠? 많은 유튜버들이 주가가 2300포인트에서 이렇게까지 올라왔는데, 그죠? 3300포인트 금방까지 다 이제 1000포인트 가까이, 그죠? 여기서부터 2300에서 여기 1000포인트 올라온 거예요. 여기서 이 1000포인트 여기까지 1000포인트에 1000포인트. 1000포인트가 올라왔는데 아직도 배고프다고 주가 더 올라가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가지고 참 답답하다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그래서 주돈이 그런 거 보고 나서 야, 이게 좀 심한데? 과거에도 좀 심한데 생각을 해가지고 방송을 좀 여러분들한테 좀 이렇게 어떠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고 그렇게 방송을 많이 했는데 지금 또 그래요. 또 그죠? 지금은 조금 쉬는 시기인데, 그죠? 수렴해야 되는 시기. 언제까지 달릴 수는 없거든요. 달리다 이제 쉬는 구간인데 이 쉬는 구간을 어떻게 그냥 그 등락폭이 크지 않게 잘 쉴 수 있는지 그거를 좀 고민해야 될 때인데 계속해서 달려가지고 4000포인트, 5000포인트 만들어주기, 뭐 상법 개정 그거 하나 가지고 뭐 주가가 하고 무슨 뭐 부동산이 어떻고 뭐 그런 이상한 얘기들을 해가지고 글쎄요. 그게 맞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돈이 흐르지 않는다라는 거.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 좀 유념하셔가지고 투자하시면 글쎄요, 뭐 이번 달 9월 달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만약에 지금 미국장이 일단은 미국장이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가고 있어요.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미국장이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 미국장은 분명히 계속해서 상승할 겁니다. 상승할 수 있는 지금 모양이에요. 더 상승할 수 있는 모양이고 미국은 절대 곱버스 사는 거 아니거든요. 다우 같은 거, 다우도 이제 고점을 뚫어버렸기 때문에 모두가 다 뚫었어요. 다우, S&P 500, 다 뚫어버렸기 때문에 이게 또 어떠한 이야기가 만들어질지 그것도 한번 봐야 되고, 그죠? 그리고 돈이 다시 증시로 몰려든다. 금리가 내려간다고 하니까 채권 시장으로 가려나? <laughs> 그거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딱히 금리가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돈이 채권 시장으로 몰리고 그런 건 아니니까. 가지고 돈의 흐름, 그거 좀 보면서 판단을 하면 되지 않을까. 일단은 내일도 그렇고, 내일도 좀 상승했으면 하는 바람이고, 모레까지는, 수요일까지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한미정상회담 내용 나오는 거 보고 일단은 주식 움직이는 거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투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